오늘은 가로 세로로 넣는 것을 보여드렸어요.
어. 네, 싱, 싱싱한 전복이고요. 이, 삼 일 후에 그럼 이렇게 놔뒀다가 익으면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전복김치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의 기쁨을 전하는 조이낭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손맛의 윤숙자입니다. 조이낭자, 약식동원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네. 어, 들어는 봤는데 제가 정확한 뜻은 잘 모르겠는데.
네, 우리가 먹는 음식이 곧 약이 된다는 소리예요. 아, 요번 여름에 너무 더워서 고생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몸에 좋은 요리로 전복 요리를 소개하려고 그래요. 도문대작의 허균 선생님께서 전복을 소개하셨는데, 전복은 제주도에서 나는 전복이 제일로 크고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귀하게 여긴다라고 나와 있어요.
교수님, 그러면 오늘은 전복을 가지고 어떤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오늘은 도문대작에 나오는 전복을 가지고 전복 김치를 만들고 응용 요리로 전복 만두를 만들어 볼게요.
전복김치는 좀 생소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 가을부터 겨울까지 해먹는 건데요. 굉장히 맛이 시원하고 아주 특별한 별미 김치랍니다.
그러면 전복을 가지고 몸에 보양이 되는 전복김치 한번 만들러 가보실까요? 그럼 재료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살아있는 전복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는 소예요.
네.
그래서 유자, 배, 무, 파, 생강채가 들어가고요. 이제 소금으로 소금물을 슴슴하게 해서 하려니까 소금이 준비되어 있어요.
고춧가루가 없네요.
네, 그 시절에는 고춧가루가 아직 안 나왔을 때라요.
음.
담백하고 시원한 김치예요.
아, 그렇군요. 자,
이게 살아있는 전복은 비린내가 안 나는데 아무래도 죽은 전복은 비린내가 좀 많이 나요. 잘 손질해서 찜기에 올리는데 그때 청주를 좀 붓고 그리고 생강채, 파채를 뿌려서 김이 확 올랐을 때 삼십 초만 잠시 찌면 비린내도 싹 가실 뿐만 아니라 살과 껍질을 분리할 때 잘 분리가 돼요.
아하, 이것이 손맛 비법입니다. 여러분, 비린내가 나는 전복은요, 손질을 깨끗하게 씻으신 다음에요, 김오른 찜기에 올리시는데요. 이때 청주와 또 향채, 파, 생강 등을 넣어서 한번 삼십 초 정도 살짝 쪄주세요. 그러면 비린내도 전혀 안 나고 껍질과 살이 분리도 쉬워서 전복을 쉽게 요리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가로로도 저밀 수 있고 세로로도 저밀 수 있는데 한번 저며 볼게요. 칼집을 이렇게 넣는 거죠.
음,
길이는 한 삼, 사 센티미터 이렇게 토막을 내시고, 오늘은 네, 그 안에다가 또 좀 넣으려고 그러니까 너무 길게 하는 것보다는 네, 우리 네, 그 오이선이나 뭐 이렇게 할 때처럼 유자는 속껍질을 이렇게 벗겨냈어요.
짧은 채를 써시는 게 좋겠네요. 음.
안에 하얀 것은 저며 떼어내고 썰어 볼까요?
어. 음. 네.
이제 조금 가늘게 써는 게 좋아서 가능하면 조금 이제 좀 신경 써야 되겠죠.
음. 음, 가늘게 썰도록.
가늘게. <laughs> 네. 네, 미리 우리가 많이 준비해 놨는데 오늘은 가로 세로로 넣는 것을 보여드렸어요.
어. 네, 싱, 헉, 싱싱한 전복이고요. 나머지 다 생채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떠서 입으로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래서 분량의 소금을 넣고 잘 풀어서 예, 준비를 하고 항아리에다가 한번 담아 볼까요?
자, 소금을 넣어서. 아, 네.
신선한 살아있는 전복이니까 저는 한 이, 삼 일 후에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삼 일 후에 그럼 이렇게 놔뒀다가 익으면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문대작에 있는 전복으로 전복김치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교수님, 이번에 전복으로 만든 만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맞아요.
네, 재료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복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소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지금 소고기 다진 것, 그리고 석이버섯, 표고, 여기 파하고, 네, 요거는 이제 향채로 여기다 이제 위에다가 좀 끼얹어서 이제 좀 잠시 찌려고 그리고요.
생강.
네, 나중에 이제 소에 잣이 들어가네요.
네.
달걀은 지단 붙이려고 그래요.
근데 교수님 아까 분명히 만두라고 하셨는데요. 어, 만두피를 만들 밀가루도 안 보이고 메밀가루도 하나도 안 보여요.
네, 만두 피로 전복을 포를 떠서 그 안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아, 전복으로 만든 아주 특별한 만두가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이거는 요리 고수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저희는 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키친타월 사용해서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 물기를 좀 거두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라인이 좀 보이는 곳에다가 칼을 넣어서 그 라인에 처음에는 이렇게 가운데만 먼저 이렇게 해주세요.
네. 칼을 네, 가운데.
가운데. 그리고 예, 이분의 일로 정확하게 좀 두께가 나와야 되잖아요.
음, 그쵸.
이렇게. 예, 주머니는 조금 깊이 만들수록 좋을 것 같아요.
오. 아, 네.
왜냐하면 만두소가 충분히 들어가도록 하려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었습니다.
아, 네. 아.
안에다가 우리가 아까 넣, 넣었죠?
전복, 전분을 좀 묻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안으로.
주머니 안으로 쏙 들어가게 나오지 않도록
맞아요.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살짝 누르면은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잘 들어갔겠네요. 자, 교수님, 자, 이번에 또
네. 두 개씩 잣을 <laughs> 넣어야 되잖아요. <laughs> 자, 여기 안에다가 쏙 잣 하나, 잣 둘, 이런 식으로.
음, 전복만두 안에 잣을 넣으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구수훈이 지은 그 이순록에 보면 아, 옛날에 인조임금님께서 전복 만두를 많이 좋아하셨다 그러세요.
음,
생신에 어, 인조임금 이제 아들 세자가 세자빈하고 같이 이 전복 만두를 빚어서 새벽에 예, 인조임금한테 올렸다는 기록이 나와 있거든요.
음.
그만큼 잣은 항상 궁중 음식에서 빠질 수 없는 별미 재료랍니다.
아, 여러분, 이것이 손맛 비법입니다. 만두를 만드실 때는요, 잣을 쏙 넣어서 한번 만두를 만들어 보세요. 잣이 씹히는 식감이 톡톡 씹히면서 훨씬 더 고소하고 재밌는 식감의 만두를 만드실 수 있답니다.
그 전복 만두가 쪄지는 동안에 이제 찍어 먹을 초간장과 잣가루가 왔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간장, 식초, 물이 일 대 일 대 일이에요.
어. 음.
여기다가 잣가루를 드실 때 이렇게 올리면 잣간장이 된답니다. 아유, 잘 쪄졌네요.
네.
어. 맛있게 보이죠? 녹말가루를 묻혔더니 윤기가 조금 더 반질반질 나죠?
네. 이렇게 응용요리인 전복만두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헉, 교수님, 이제 비주얼을 보니까요, 훨씬 더 빨리 먹고 싶어요.
네.
자, 이제 전복 한 상 한번 받으러 가보실까요? 헉, 교수님, 이렇게 전복 한 상이 떡하니 차려졌습니다.
더운 여름 지나시느라고 고생하셨잖아요. 오늘 전복 요리 드시고 기운을 한번 차려보세요.
네.
전복김치 신선하니까 식전에 에피타이저로 먼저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한 조각 놓고 그 다음에 반드시 국물을 여기다 끼얹어야 돼요.
음, 자작하게
이렇게. 네, 아유, 너무 맛있겠네요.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음, 코끝에 탁 치는 향이 있어요. 유자. 이 유자 향이요, 코끝에 탁 치면서 식욕을 막 돋아서 어, 제가 지금 침을 삼키기가 어려울 정도만큼 침, 침이 막 이렇게 고이고 있는데요.
잣간장에 전복 우리 만두를 살짝 이렇게 올려서 하나 드셔보세요.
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고기하고 표고를 넣었잖아요.
음. 아, 이거는요, 옆에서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그런 맛이에요. 너무너무 맛있고요. 너무너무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도문대작에 나온 전복으로요, 전복 김치와 또 응용 요리로 전복 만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너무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고조리서 요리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더 좋은 고조리서 요리로 만나요. 다음 주에 봬요. 윤숙자의 손맛 영상 잘 보셨나요? 동영상에 나오는 음식들 중에서 하나를 골라 직접 만들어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매주 목요일 선착순 열 분께 윤숙자 교수님의 사인이 담긴 도서를 증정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숙자의 손맛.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